호이? 요거잖아. 이렇게 때리는 거잖아 이거.
비밀?
아!
밝은 비밀이 있어요.
속박의 빛! W를 안 쓰네. 요런 식으로! 아, 요런 식으로! 히히히히! 아유에호! 에헤 헤헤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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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갖고 있다. 해라. 니 하고 싶은 거 해. 자, 자, 해. 해. 내가 딱 해주잖아. 때려, 뭐해. 해. 니가 해. 그냥 막 다 해. 내 거 아닙니까 형님들. 어이씨, 지렸다 아닙니까. 럭스 블루 먹었다? 그러면 게임 끝났다 아닙니까. 아, 뒤졌다 니네. 깨마시야. 까비. 야, 살려줘. 아, 잘못했어 럭스야. 너 세다? 세다의 복수다? 어? 뭐라고? 개소리죠? 이거나 맞아라 이 녀석아. 안 맞아? 그럼 다음에 때릴게 내가. 풀 빼버리기. 아, 미안하다. 아, 자! 이게 또 제 맛 아니겠습니까? 예? 이런 맛 아니겠습니까, 형님들? 아, 이거지. 아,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. 아, 살살해. 아, 진짜로 하지마. 하지 말라 했다. 데마시아! 아! 삑! 가자, 데마시아 가자. 아, 근데 데마시아 왜 안 터졌지? 게임 버그 너무 심한데. 럭스는 버그 때문에 하지 맙시다. 버그인가? 야, 알리스타 너무 무린데? 자, 간다. 간다. 데마디아! 맞죠? 맞힌 거. 아, 지렸다. 둘 다 맞췄고? 어, 내 왜 어시 없어, 근데.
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.
다 보고 싶어요. 나도 너 보고 싶어요. 네가 잘 하는 거. 너무 못하잖아, 럭스야, 너. 아, 챔피언 좀 구데기다. 나 요즘 구데기인데? 근데 나 가면 죽잖아.
빨간 빛으로. 웃어봐요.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.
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. 데마시아! 아, 뭐야, 이거 왜 안 맞지? 어, 어이가 없네. 게임 버그 너무 심한데? 여기서 Q를 맞추면은, 아, 까비. 어, 야, 왜 이렇게 잘 안 맞냐, 얘는, 진짜로. 데마시아! 아, 이거지. 아, 근데 나 왜 죽었어? 와, 어이가 없네.
데마시아! 아, 개어이없네 진짜로. 아, 게임 수준 봐라. 나이스! 아, 근데 데마시아 때문에 나 목 나가겠다. 와, 근데 이거 재밌네, 데마시아. 맞출 때마다. 맞춘 적이 없어서 재밌네, 이게. 아, 재밌다. 계열받네, 진짜. 아, 왜 버그가 이렇게 심하지, 게임? 버그 제가 없애겠습니다. 라이엇 입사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 뭐야? 와, 봐봐. 이거 버그 봐. 순간이동 봤어? 야, 내 거지! 아니! 아! 아니, 하지마. <laughs> 아, 이거 템 사러 가는 겁니다. 오해 없으시길. 봤지? 이거라고. 잠깐만, 야, 얘 너무 센데, 쟤?
꾸액.
어? 나 왜 죽었어? 실버의 미래가 어둡다고요? 괜찮습니다. 오늘 브론즈 갈 거기 때문에 <laughs> 오늘 제가 예약이 지금 잡혀있어요. 브론즈에서 부르고 있어갖고 실버에 잘하는 사람 한 명 빨리 브론즈에 내려오라고 예약 잡혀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. 궁도 30여 초 정도 내고 할만한 것 같은데 이 챔피언? 쟤 뭐야, 알리스타? 알리스타가 트롤이구나. 아, 오카이 오카이. 뻥! 아니 얘네들 킬딸 더럽게 하네 진짜. 아니. 아, 이거 킬딸이 아니야. 이거는 니네가 그냥 우연히 잘 먹게 된 거야. 그래, 운으로 먹은 거야 너네. 아프지? 때리고 싶지? 막 그냥 살짝 때리고 싶지? 막 안돼 이 녀석아. 내가 궁으로 이걸 먹는다면 10여 초만 기다려봐. 야, 천천히 먹어라. 10초만. 8. 와, 뭐야, 깜짝이야. 얘 뭐야. 아, 미안해. 근데 여기서 아! 내 데마시아 좀 짧은데? 버그 아닙니까 이건?
아니야.
더 세게 맞추려면, 더 세게 데미지 들어가려면은 더 많이 때리면 됩니다. 얘는 이동속도 왜 이렇게 빠른 건데? 아니 신발도 이런 신발 신고서 어떻게 이동속도가 이렇게 빠른데? 벨트? 아니 벨트 쓴 후의 속도요. 벨트 쓰면 속도도 빨라지나? 아, 30% 상승. 아, 그렇구나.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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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뻥! 이거지. 아, 이 맛 아닙니까 형님들. 봤지? 럭스가 다 한 거. 이거 보셨어야 합니다 형님들. 럭스가 다 한 거 확실하게 보셨어야 돼요. 자, 니네 쉴드 쳐줄게. 들어가. 싸워. 싸우고 나오면은 죽으면 돼. 그분은 일단 죽으면 돼. 뻥! 이거지. 아, 보셨습니까? 럭스 개 잘하는 거. 데마시안 내 거지 이 녀석아. 너 안 주지. 뻑이 갈 수밖에 없다니까. 어? 뭐야, 데마시 왜 이렇게 짧아? 거의 내 다리만큼. 아니야, 내 다리는 좀 길어.
내 거지 이 녀석아. CS는 제일 아랫줄 이해하면 럭스 한 단계 올라감? 럭스 티어 한 단계 올라가나요? 제가 읽으면은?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시려면 Shift 키를 눌러주세요. 읽었으니까 한 티어 올라가네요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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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싸워 싸워 싸워. 이거 먹고 이거 먹고. 야, 잠깐만, 여기 와드였어? <laughs> 네, 오케이, 한 명 나갔다. 뻥. 감사합니다, 봐주셔서. 빠이빠이 뿅. Good night. 구독자 형님들 감사합니다.